저는 황주영입니다.
저는 김인이에요. 저는 정진영이에요.
저는 최근에 했던 캘리그래피 활동인데요. 그릴 단어들을 생각해보고 그리니까 많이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.
애들과의 우정이 더 좋아지고 내가 뭘 못하는지, 내가 뭘 잘하는지 알 수 있었어요.
저는 도우성.
한승지입니다. 요리조리 활동을 하면서 두부 유부초밥을 만들어가지고 어르신들한테 나눠드리는 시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
요리조리 활동을 하기 전에는 소극적이었던 모습이 요리조리 활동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
저희는 환경 이슈로 활동하고 있는 청년 모임인데요. 재활용을 배우기 위해서 지역 공방 방문했었는데 짚을 수 있는 기회여서 좋았습니다.
저는 이제 봄봄봄에서 인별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번 기회에 인스타그램 게시글 업로드도 해보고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 활동에 대해 배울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.
꿈뚜락 대표를 맡고 있는 이은영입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담소재에서 했던 그 일들이 다 기억에 남는데, 저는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해서 저희 모임이 중단이 된 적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 몇몇 분들의 그 모임에 대한 의지와 배우고자 하는 욕구로 저희가 힘들지만 아이도 육아도 해야 되고 자기 일도 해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 모임 지속해보자 하는 그런 욕구들이 모여서 어렵지만 그 모임을 유지했던 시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잘 끝냈을 때 왠지 모를 그 멤버들 간에 더 끈끈한 그런 어, 마음을 느껴, 느낄 수 있었고, 어, 잘했다라는 성취감도 있어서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어, 담소재라는 공간을 만나서 제 인생에 약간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제가 여러 직업을 거치다가 제 사의 직업을 담소재를 통해서 만나게 됐어요. 사회복지사 공부를 시작하면서 자격증도 따고 또 그 외 여러 가지 아동에 관련한 일을 접하게 되면서 어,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기가 담소재를 처음 만나서 그게 계속 발전돼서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특별한 공간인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담소재의 꿈뚜락 모임 주민 모임의 총무를 맡고 있는 이선희입니다. 저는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에 모임이 만들어졌었는데 처음 모임이 이제 풍선아트로 해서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그 해 가을에 쌍문이동에서 마을 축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부스 운영을 했었는데 그거 준비하면서 그때가 제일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그 전에는 이제 마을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에 아무래도 좀 수동적으로 이제 참석을 했었거든요. 뭐 모임이 있다, 뭐 괜찮은 이벤트 같은 게 있다 하면은 이제 아이 데리고 가서 함께 거기에 참석하는 수동적인 모습이었다면 좀 주민 모임 하고 나서 어 그런 행사 같은 것도 참여하고 하면서 이제 좀 능동적이고 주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좀 이런 행사를 좀 만들어 보자 하는 그런 자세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.
도시락 개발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아니, 지역 삼 팀에 이렇게나 많은 사업이 있다는 거 알고 있었어? 그럼 우리 당장 참여하러 가볼까?